진혜원 검사 표창장 사기극. 고일석 더 브리핑 기자님과 윈도 소프트웨어 개발 컨설턴트 박지훈 대표님이 공동저자인 표창장 사기극을 읽었습니다. 독자님들은 크게 세 범주로 나눠 이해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아래에서는 책 내용과 오징어적 추론을 바탕으로 씁니다. 1. 테토의 억지 2. 표창장 명의인의 행태 3. 포렌직 보고서의 의무. 1. 테라토마의 억지. 테라토마들은 미션을 받으면 무조건 이수해야 전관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자리로 가고 그 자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검사장의 비리를 보도한 기자를 수사하라는 부당한 지시를 거부한 선배가 갑자기 공안특수에서 형사부로 발령나자 마치 무수리로 전락한 후궁이라도 되는 듯한 표정을 지으면서 부끄러워하는 것을 보고 업계 내에서의 미션과 yes의 중요성을 실감한 일도 있습니다. 미션이라는 게 구속과 입건 그리고 전관사건 봐주기입니다. 그래서 전혀 달아날 생각도 없고 충실히 출석하는 피의자를 구속하기 위해 도주나 증거인멸 등 우려가 있어야만 발부되는 구속영장 청구서에 도주나 증거인멸 우려가 없다고 단정할 수 없다고 기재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영장이 발부되는 것을 자주 보다 보면 억지를 부리는 것이 출세의 기초가 됩니다. 표창장 사기극에 나타나는 이 행태를 보면 어떻게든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 억지를 부리는 모습이 잘 나타납니다. 테라토마들이 투입되기 전에 이미 표창장이 심야에 기소되어 있었습니다. 블러핑으로 사용하려다가 장관님이 굽히지 않자 그냥 덜컥 기소를 해버린 겁니다. 일단 기소를 한 이상 증거를 만드는 것이 미션이 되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증거를 만들기 위해 압수수색을 했고 판사들에게 선입견을 심어주기 위해 70군데, 당시 보도되기로는 110군데를 광범위하게 뒤져 매번 생중계를 했습니다. 압수수색은 사실 판사들에게 보여주는 서커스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과정을 거쳐 법원에 제출한 증거는 모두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 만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덜 만들었기 때문에 추가 기소하고도 한참 뒤에도 증거 목록도 내지 못하고 증거의 열람 등사도 허용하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을 불러다가 조사할 필요도 없이 전화 녹음으로 확인할 수 있는 사안들에 대해서도 굳이 불러서 조사한 이유도 조사 전에 면담이라는 절차를 굳이 진행한 것도 모두 미션 달성에 필요한 증거를 만들기 위해서라고 봅니다. 테라토마들은 헌법과 형사소송법을 지킬 필요도 없는데 그 사실이 증인신문 과정을 묘사한 부분에서도 매우 잘 나타납니다. 페이지 72. 형사소송 규칙상 자기가 신청한 증인에 대해서는 유도신문을 할 수 없습니다. 유도신문이란 대답이 네 아니오로 나오는 질문입니다. 그런데 검사는 증인신문을 하면서 최땡땡과 이렇게 문답합니다. 문, 증인은 검찰 조사 시 정경심 교수가 평소 애들 자랑을 했고 만일 애들이 증인 학교에서 튜터로 참여했다면 정경심 교수가 저에게 자랑을 했을 겁니다. 라고 말했죠. 답, 네. 이 짧은 부분만으로 테라토마 조사의 목적은 헌법과 법률을 준수하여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 입장에서는 미션 달성을 위한 요식 행위인 재판에서의 유도신문에 활용하기 위한 것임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이 돌아가는데도 검찰이 직접 수사 개시 권한을 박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법사위를 넘겨준다는 분들과 그 약속은 민주주의적 약속이니까 지켜야 된다는 분들께 다시금 강한 분노감을 느껴봅니다. 이 표창장 명의인인 최땡땡의 행태. 원래 문서는 명의인이 네가 알아서 해 라고 했으면 위조가 아니라는 것이 확립된 대법원 판례일 뿐만 아니라 네가 알아서 해 라고 한 결과 문서가 작성됐는데 위조로 신고하면 무고죄로 처벌까지 받게 되는 법리가 있습니다. 문서의 경우에는 더 나아가 쟤가 나한테 알아서 하라고 하겠지라는 인식하에 문서를 작성해도 위조가 성립되지 않는다는 것이 확립된 대법원 판례입니다. 또한 보통 자기가 허락한 사실이 없는 위조 문서가 존재한다는 사실은 당사자에게 그 문서가 소송이나 청구서 등의 형태로 제시되지 않는 한 알 수 없습니다. 특히 제3자의 경우에는 명의인이 그 문서 작성을 허락했는지 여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명의인에게 물어보지 않는 한 함부로 위조라고 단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명의인인 최땡땡이 자기 명의 그 문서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처음 알았다는 날이 중요해집니다. 검사. 증인 명의로 된 표창장이 존재한다는 것은 언론 보도를 보고 처음 알았지요. 예. 변호사. 언론 보도를 보고 처음 알았다고요? 네. 변호사. 그게 언제쯤이죠? 아마 정 교수님이 저에게 위임에 대해 물어봤을 때. 변호사. 그전에는 몰랐다고요. 몰랐습니다. 변호사. 정 교수님이 전화해서 물어봤을 때 처음 알았다고요. 답. 아니죠. 제가 듣고 정 교수님이 저한테 얘기했습니다. 변호사. 듣고라는 게 누구로부터 처음 들었다는 거죠? 답. 언론 같은 데서나 그런 데서. 변호사. 그전에는 몰랐나요? 답. 그전에 알았던 것은 우리 압수수색 왔을 때. 변호사. 압수수색 나오기 전에 알지 않았나요? 답. 압수수색 나오기 전에 알았고. 변호사. 언론에 나오기 전인데 어떻게 아나요? 답. 제가 처음 봤을 때는 우리 직원이 압수수색을 나와서 표창장 얘기를 하더라고요. 변호사. 압수수색 전에 알았다고 하지 않았나요? 답. 그전에는 우리 직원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변호사. 직원 누구죠? 답. 보고 형식도 아니었고 그냥 들었습니다. 변호사. 너무 막연한 얘긴데요. 답. 저한테 총장님 표창장 발행했느냐고 물어봅디다. 어떤 직원인가요? 기억이 안 납니다. 이상 검사의 유도신문과 변호인의 반대신문을 앞서 설명한 법리와 비교해보면 이상한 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즉 검찰의 유도신문상 최가 표창장이 위조됐다고 언론에서 주장할 때 처음 알았다는 내용으로 진술함으로써 검찰과 최 모두 검사 수사 개시가 최와 무관하다는 인식을 재판부에 심어주고 싶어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문서의 특성상 문서 명의인이 그러한 문서가 있다는 사실도 모르는 상태에서 검찰이 함부로 위조를 단정하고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한 문서가 발행된 사실이 있고 그 문서로 꼬투리를 잡을 수 있다는 사실을 검찰에 알려준 사람이 누구인지를 감추기 위해 유도신문을 한 것으로 봅니다. 결과적으로 검찰의 유도신문과 그 대답은 검찰과 최가 감추고 싶어하는 진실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도구가 됐습니다. 얼마 전까지는 문서 명의인이 알아야만 시작될 수 있는 수사가 문서 명의인도 모르게 시작됐다는 검찰 주장이 믿기지 않아 단순히 둘이 한 몸이라는 것을 감추고 싶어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상상하지도 못한 방향에서 단순히 둘만 한 몸이 아니라는 사진이 많이 나오고 있어 소름이 다 끼칩니다. 3. 포렌직 보고서의 의무. 디지털 기구 분석 포렌직은 국과수가 할 수 있고 검찰 직접 수사 사건에서는 국과수에 맡기는 것이 더 객관적입니다. 그러나 표창장이 위조됐다고 주장하는 측에서 객관적인 국가기구에 맡길 수가 있을까요? 개인적으로 국과수에 맡기지 않은 이유가 포렌직 보고서의 의무 또한 미션 달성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보면 도대체 왜 범행 장소가 방배동이라고 주장하면서 자기네가 주장하는 범행 일시 PC 소재지가 동양대 학교였음을 지목하는 30개 넘는 IP 주소를 몰래 뺀 보고서를 제출하고 방배동에서 사용한 사실이 나타나지 않는 복합기를 방배동에서 그 PC에 연결하여 문서를 출력한 것처럼 주장하는지 등 온갖 억지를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재판이 한참 진행 중인데도 계속 보고서를 낸다는 사실도 드러납니다. 이것은 공소를 제기하고 나서도 공소 사실을 입증할 증거가 부족하다는 것을 시인하는 행위이며 이 사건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서커스였음을 나타내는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너무 화가 나 새벽에 글을 쓰게 된다 이 말입니다. 4. 마무리하면 1960년대부터 학생 시위를 하다가 구금되신 일이 있는 국가원로 한 분은 고법 부장판사님들이 대법관이 되기 위해 가장 안전한 방법을 선택할 것이라면서 징역 2년에 집행유예 4년이라는 타협적 판결을 선고할 것이라는 예측한 일이 있습니다. 판사님들이 고작 대법관 자리 때문에 눈치나 보는 그런 비굴한 사람일 것이라는 평가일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사명감에 불타고 실제 진실을 탐구하며 언어를 넘어선 비언어적 신호들로 사실을 발견해 내주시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아울러 진실은 발설되는 것이 아니라 보여지는 것이라는 행동심리학의 원리가 법정에서의 사실탐구 도구로 활용되는 교육이 활발해지면 좋겠습니다. 추가. 오징어는 법무연수원에서 비언어적 신호에 의한 진실탐구를 강의한 일이 있는데 수강생들의 열광에도 불구하고 진실이 발견될 것을 두려워한 간부들의 항의로 하루 만에 잘린 일이 있다 이 말입니다. 진혜원 검사.